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사 모압 땅에서 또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이 이러하니라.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내가 목도하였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주께서 사십 년 동안 너희를 인도하여 광야를 통행케 하셨거니와 너희 몸에 옷이 낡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에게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셨음은 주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너희가 이곳에 올 때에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우리와 싸우러 나왔으므로 우리가 그들을 치고
그 땅을 차지하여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나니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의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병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 유아들과 너희 아내와 및 네 중에 있는 객과 무릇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깃는 자까지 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선 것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이왕에 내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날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자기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리라 함이니라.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선 자와 오늘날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니
우리가 애굽 땅에서 살았던 것과 너희가 나누어 풍부한 것을 너희가 알며
너희가 또 그들 중에 있는 가증한 것과 목석과 은금의 우상을 보았느니라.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과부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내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위로하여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을 강팍케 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을 멸할지라도 평안하리라 할까 염려함이라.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리시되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언약의 모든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너희 귀에 나는 너희의 자손과 멀리서 온 객이 그 땅의 재앙과 여호와께서 그 땅에 주시는 질병을 보며
그 온 땅이 유황이 되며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며 결실함도 없으며 거기 아무 풀도 나지 아니함이 옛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분한으로 회멸하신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의 무너짐과 같음을 보고 말할 것이요.
여러 나라 사람들도 묻기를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땅에 이같이 행하셨느냐, 이같이 크고 맹렬하게 노하심은 무슨 뜻이냐 하리라.
그때 사람이 대답하기를 그 무리가 자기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버리고
가서 자기들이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지도 아니한 다른 신들을 따라서 그들을 섬기고 절하는 자가 되라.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땅을 향하여 진노하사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재앙을 내리시고.
여호와께서 또 진노와 격풍과 크게 풍화하심으로 그들을 이 땅에서 뽑아내사 다른 나라에 흩으시니 오늘날과 같다 하리라.
함께 읽읍시다. 오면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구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라. 아멘. <clears throat> 할렐루야. 우리 옆에 성경사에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신명기 이십구 장 말씀, 이제, 이제 신명기 말씀이 다 마무리가 되어 가는데, 신명기 말씀은 하나님의 명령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한 번 더 정리해서 일러주는, 전달해주는 장면인데, 마지막 설교와 같은 그런 장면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명령하신 것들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러주기 때문에 앞에 레위기 민수기에서 기록되어졌던 말씀들이 그 규례와 법도로 다시 한 번 더 반복되어서 나오는 것들이 많다. 근데 이십구 절에, 이십구 장에서 우리가 함께 나눌 것은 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뭘 말씀하시는가? 사 절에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날까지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했습니다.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누가 주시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주시는 자는 이것을 보는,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누가 주시느냐? 하나님 주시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 주실 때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그냥 생깁니까? 가만히 있으면 자동으로 보게 됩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를 가지게 되는 것이 축복이지만 우리가 그것을 사모하고 간절히 바랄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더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어, 깨닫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보는 눈이 없기 때문에, 듣는 귀가 없기 때문에 어, 나는 뭐 잘 모르겠다, 나는 그렇게 할 수 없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시고 허락하시는 것이지만 결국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이것을 볼 수 있지만 우리가 이것을 간절히 사모해야 된다는 거예요. 옆에 사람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 깨닫기를 간절히 사모합시다. 할렐루야. 사모한다는 것은 사랑한다는 것이다. 간절히 바란다는 것이다 하는 거죠. 그 세상에 사랑하는 것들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는 것을 사모해야 된다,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보다 더 다른 것들을 사랑하는 것들을 내려놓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첫 번째가 뭐냐? 깨닫는 마음이다. 깨닫는 마음, 깨닫는 마음이 우선이고, 그 다음에 보는 눈이고, 그 다음에 듣는 귀다 하는 거죠. 그 말씀을 듣고 깨닫는 사람이 가장 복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이 말씀을 볼 때에 어, 이것이 무슨 뜻인지, 뭘 마, 나에게 말씀하시는지 깨닫게 되는 것이 큰 축복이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보기 원하고 듣기 원하지만 보는 것과 듣는 것은 후차적인 일이에요. 후차적인 일. 가장 중요한 것은 깨닫는 마음이다. 마음으로 뭘 깨달아야 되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야 한다는 거예요. 육 절에 너희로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셨음은 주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했습니다. 오 절 한번 봅시다. 오 절. 주께서 사십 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게 하셨거니와 너희 몸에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는데 옷도 낡지 아니하고 신도 헤어지지 않고 어, 굶어 죽은 사람도 아무도 없다. 그러면 사십 년 동안 이것이 너희의 공로냐, 너희의 능력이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뭘 모릅니까? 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깨닫지 못한다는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시고 그들을 살게 하셨음을 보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육 절에 너희도 너희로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셨음은 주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했습니다. 자, 하나님은 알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죠? 자, 보십시오. 이게, 이게 신학적인 내용이 돼서 좀 어려운데, 알게 하시는 이는 누굽니까? 하나님이시고, 알게 되는 자는 누굽니까? 우리죠. 우리가 알게 됨을 가지는 것은, 알게 된다는 것은 나의 소유입니다. 내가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알게 하심은 누구에게 있느냐? 하나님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알게 됨을 가지고자 할 때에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는 것들을 주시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영역이 있고 하나님 하실 영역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허락하신 부분에 우리가 사모하고 그것을 얻고자 하지 않는다면 볼 수가 없다는 거죠. 사십 년 동안 그들에게 공급하시고 허락하시고 입히시고 신기셨는데 결국 자기들이 알려고 하지 않고 사모하지도 않고 바라보지도 않으니까 뭘 못하냐? 보지 못하는 거예요. 사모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삼 절에 십삼 절 봅시다. 여호와께서 이왕에 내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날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자기는 친히 네 하나님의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십사 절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십오 절 오늘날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선 자와 오늘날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니 했습니다. 이 언약의 맹세를 하나님 앞에서 너희와 세웠다는 거죠. 너희와 세웠다는 거죠. 뭘 보라고 하는 겁니까? 뭘 보라고 하는 거예요? 언약을 세웠음을 보라는 겁니다. 언약을 세웠음이 눈에 보입니까? 언약이 눈에 보입니까? 언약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그것을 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세워진 이 언약들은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사모합니다. 소망합니다. 그것이 눈에 보이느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봅니까? 어떻게 믿습니까? 믿음으로 보는 겁니다. 이 보이지 않냐는 부분 십삼 절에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내 하나님 되시려 함이니라. 이 사실은 보이지 않는 일입니다. 보이지 않는 일. 볼 수가 없는 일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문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에게 무슨 반지를 하나씩 끼워가지고 너는 내 백성이다 세운 것도 아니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은 보이지 않는, 볼 수 없는 일들이라는 거예요. 볼 수 없는 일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세워진 언약의 관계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걸 어떻게 봅니까? 믿음으로 보는 겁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볼 때에 하나님께서 뭐하게 하신다? 알게 하신다. 예, 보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볼 때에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알 때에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믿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얻게 된다는 거예요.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할 때에 그 은혜를 주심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그 은혜를 얻었다. 그럼 우리에게서 난 것이냐? 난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그랬죠. 그러면 이 은혜를 얻는데 믿음이 없어도 되느냐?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죠. 믿음이 있어야 그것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믿음이 있어야 뭘 얻는다?
믿음이 있어야 그 은혜를 얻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음이 있어야 그 은혜를 얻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야 보게 되고 믿음이 있어야 알게 되는 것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는 게 뭐냐? 알려고 하는 것이고 보려고 하는 것이고 사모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사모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사람 보십시오. 믿음으로 하나님 보기를 사모합시다. 할렐루야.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 안에 또한 해야 될 일들이 또 있습니다. 뭐가 있냐? 십구 절 한번 보십시오. 이 저주의 말을 듣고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위로하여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을 강팍케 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을 멸할지라도 평안하리라 할까 염려함이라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제일 심각한 건데요. 믿음으로 사모하고 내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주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고 어? 어쨌든 내가 뭐 이제 교회 나왔으니까 괜찮겠지. 어, 이제 예수 믿기 시작했으니까 괜찮겠지. 이 정도 했으니까 이제 뭐 내가 어, 어떻게 하든 무슨 상관이 있겠냐. 설마 버림을 당하겠냐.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어떤 마음이다? 강팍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지 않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는 게 아니라 우리가 뭐 하느냐? 마음을 강팍하게 하는 겁니다. 마음을 강팍하게 해서 듣지 않으려고 하고 마음을 강팍하게 해서 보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아이고 하나님 내가 더 이상 못하겠어. 나 두십시오. 내가 어떻게 하겠노? 뭐 대충 이렇게 살지. 그 멈춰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떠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굳었기 때문에 내가 눈을 감았기 때문에 볼 수 없고 깨달을 수 없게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이 강팍한 마음을 버리기를 소망합니다. 이게 심각한데요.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로 그의 위에 붓게 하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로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필경은 그의 이름에 천하에서 도말하시되. 뭘 도말하신다? 이름을 지워버린다. 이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그 이름을 지워버린다는 것은 없애버려. 없앤다. 존재 자체를 없앤다. 존재 자체를. 얼마나 두렵습니까? 그런데 사람들은 대부분 강팍한 겁니다. 강팍합니다. 말씀을 듣기 싫고 뭐 하기 싫으면 뭐 어쩌겠노? 강태석 씨 어쩌겠노? 봐야 되죠. 그래. 그래 보고 똑바로 사세요.
그래, 대충 사는 거예요. 아무렇지도 않게. 어쩔 수 없다 뭐. 하나님 뭐라고 하시냐? 지워버리겠다. 이 지워버리겠다는 말씀이 잘 나오는 게 아니에요. 여기, 여기 지금 신명기 이십구 장에 제가 몇 번 못 봤는데 천하에서 네 이름을 지워버리겠다. 이 두려운 말씀이에요. 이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서 기록된 언약의 모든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했습니다. 어떤 자에게? 어떤 자에게? 천정미 어떤 자에게? 신희경 어떤 자에게? 그 마음을 강팍해 하는 자에게. 그 마음을 강팍해 하는 자 어떤 자라 했습니까? 최원영.
하나님의 말씀을
음. 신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강팍해 하는 자는 어떤 자라고?
하나님 말씀에 직접 순종하지 않는
최원수 집사님 강팍한 자는 어떤 자라고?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천정아 집사님 강팍한 자는 어떤 자라고? 사모님
저주에만 의존하고 신중히 보고
뭐라 합니까 지금? 박근도
믿음으로 하나님 사모하라.
그 믿음이 없는 거죠. 믿음이. 아까 얘기 다 했는데 마음이 강팍하면 오늘 지금 다 뭐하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데 마음이 강팍하니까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지 않고 하나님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들을 보지 못한다. 하나님이 왜 안 보여주셨냐? 안 보여주신 게 아니라니까요. 강팍했기 때문에 볼 수 없었다는 거죠. 그 우리가 이 강팍함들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 하시는 일을 보는 겁니다. 이 보는 게 뭡니까? 보는 게 은혜죠. 보는 게 은혜죠. 하나님 하신 것들 보는 게 은혜죠. 우리가 기도할 때 뭐라 기도합니까? 하나님 하시는 것들을 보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부으신 것들을 보게 해주십시오. 그게, 그게 믿음으로 바라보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가 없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거고, 보지 못하는 거고, 듣지 못하는 거고, 알지 못하는 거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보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어떻게 보고? 믿음으로 본다. 믿음으로. 그걸 믿음으로 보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 실상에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라고 하는 거잖아요. 뭘 자꾸 다른 걸로 보려고 합니까? 믿음으로 보는 거예요. 믿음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믿는 것밖에 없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느냐? 이 믿음을 아, 믿음대로 안 할래. 나는 못하겠어. 도저히 힘들어. 그걸 어떻게 하겠냐? 저렇게. 저렇게 어떻게 살겠냐? 스스로 어떻게 하냐? 할 수 없다라고 강팍하게 만들어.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따라합시다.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마음을 열면 성령께서 도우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기는 게 아니라, 우리가 싸우는 게 아니다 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 마태복음 가지고 배웠습니다. 먼저 어떻게 해야 된다? 우리는 뭘 해야 된다? 신이경 뭐 해야 된다? 신성경 뭘 해야 된다? 이 사람들이 지금 천정명 우리는 뭘 해야 된다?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거. 천정환 집사님 뭘 해야 된다? 태원수 집사님, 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 말로 최원영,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야 된다. 엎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엎드려야 일하신다. 엎드리면, 사모하고 엎드리고 사랑하면 그 은혜가 흘러오는 거죠. 근데 뭐하냐 우리는? 엎드리지 않고 뭐하냐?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보려고 하고, 우리가 역사를 일으키려고 하고, 우리가 변화시키려고 하고, 우리가 세상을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바꾸긴 뭘 바꿔요 우리가? 저도 그렇게 열정이 불탈 때 있었는데 세상을 한번 바꿔보자. 어? 교회를 한번 바꿔보고, 어, 사람들을 바꿔보자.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뭘 해야 되냐? 예수의 이름 앞에 엎드리는 겁니다. 무릎을 꿇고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 나는 오직 주님만 신뢰하며 주님만 믿습니다. 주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안 하겠다라고 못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뭐냐? 강팍함이라는 거예요. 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구 절을 한번 봅시다. 이십구 절, 오묘한 일은, 여러분 성경에는 감추어진 일은 했는데 말씀이 빨리빨리 안 넘어가나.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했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인 것이요? 이 말씀이 어려운데요. 어려운데 이걸 딱 이제 이렇게 보면 쉽습니다. 두 가지 일이 있습니다. 세상에는, 이 땅, 이 세상에는 두 가지 일이 있습니다. 하나는 감추어진 일과 또 하나는 나타난 일이 있습니다. 감추어지는 일은 누가 하시냐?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뭘 합니까? 나타난 일을, 일들을 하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우리는 육체에 속해서 육체의 일들을 합니다. 영의 사람이지만 실제로는 육체의 일을 하는 거예요. 살기는 육체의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영의 사람이기 때문에 뭘 싸우냐? 영적 싸움을 싸우는 거죠. 하지만 그것이 어떻게 싸웁니까? 육체로 싸우죠. 육체로.
내가 먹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어, 보고 싶은 거, 그거 끊고 육체의 싸움들 싸우는 거죠. 그렇지만 이것은 무슨 싸움이 되는 겁니까? 영적 싸움이 되는 거죠. 남편이 어, 말을 안 들으면 남편과 싸우는 게 아니라 어떻게 믿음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내 스스로 싸우는 거죠. 믿음으로, 믿음으로 싸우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말을 안 듣고 속을 썩이고 나를 핍박한다. 믿음으로 싸우는 거예요. 믿음으로. 나는 이 육체의 싸움을 싸우잖아요. 육체의 싸움을 싸우면 이 영의 일은 누가 하시냐? 하나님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보이는 일들을 하고 있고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일을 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이것을 행하면, 조혜찬, 우리가 믿음으로 이것을 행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영적인 일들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보이는 게 있고 보이지 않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보이는 것에 대한 싸움을 싸우는 겁니다. 실제로 영적인 싸움을 싸우는 것이지만 우리의 삶은 이 땅에 있으니까 보이는 것을 싸우는 거죠. 하지만 보이는 것은 뭡니까? 믿음으로 사는 자에 나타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럼 믿음으로 내가 이것을 행하기, 행하면 이것이 나의 삶에 이렇게 나타나죠. 그런데 그 안에 하나님 어떻게 하시냐? 보이지 않는 일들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삶을 보이는 것만 쫓아가고 보이는 대로 싸우면 결국 영적 싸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보이는 대로 달려가고 있지만, 보이는 싸움을 하고 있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 지는 것 같고 지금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온전히 이루실 것들을 기대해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십구 장 사 절에 보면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오늘날 주지 않았습니다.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우리에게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것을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받는다 했습니까? 사모함으로, 믿음으로 사모하면 하나님 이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사모함으로 이것을 받게 되고, 우리가 물론 이 땅에 속해서 이 육체에 속해 있어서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육신의 싸움을 싸울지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싸우면 이 땅에 있는 수많은 일들을 믿음으로 싸워나가면 이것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은 영적으로 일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실제로 보이는 싸움을 싸우고 있지만 이것은 뭐다? 보이지 않는 영적인 싸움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육체를 따라서 싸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육체를 따라서 싸워서 이겨서 뭔가 얻고 어, 사람들에게 뭔가 빼앗고 손해보지 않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믿음을 살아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채우실 것들을 기대하고 승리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는